이 늘봄 카페에서 여러분께 소개할 우리 혜주포차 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김포에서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 혜주포차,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 한번 모셔볼까요? 나와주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해야 돼요. 네. 우리 멋진 이곳에 와 있을 때 기분 좋았잖아요.
아, 오늘 너무 좋아요.
그 기분 그대로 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오랜만에 나타나셨잖아요.
아, 네. 아, 네네.
예, 인사 한번 나누시죠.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충청도에 이렇게 멋있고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이렇게 보관하고 자연을 보관하고 있다는 거를 처음 알았고 너무너무 좋아요. 광천만 좋은 게 아니라 이 안에 충청도의 이야기 아름다움을 지금 반바퀴만 돌았는데도 뭐 가지가지 다 있어. 꽃에 하다못해 뭐 폭포부터 시작을 해서 막 밤나무에 도토리에 종류별로 꽃에 그냥 아름다움을 소나무 꽈리도 제가 주셨어요.
네. 그거 꽈리, 꽈리.
꽈리 귀한 것도요.
그 귀한 거라면서요.
엄청 귀한 거죠.
예.
어렸을 때 많이 봤던 건데요.
예.
중요한 거는 완전히 소나무도 너무 멋있어요. 반했어요.
사실 반 바퀴밖에 안 돌았어요.
어, 아,
<laughs> 시간이 없어서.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한 바퀴 다 도는 사람 같이 얘기를 하시는데 바로 그 느낌이에요.
너무 힐링 너무 진짜 제대로. 네,
한 바퀴 다 도는 것 같죠, 그죠?
너무 좋아요.
정말 힐링의 시간 제대로 갖고 가네요.
너무 좋아요. 그럼요. 네. 잠 못 잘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아, 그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오면 더 좋을 것 같죠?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꼭 같이 오세요.
네.
다음에는 사랑하는 사람과.
아, 그리고 뭐 그래야지 찾아봐야죠.
<laughs> 찾아봐야지. 없는 거를 얘기하시네요.
아니요? 어?
없다라고 얘기하시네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같이 오면 여자들 친구들끼리 와서 수다 떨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수다.
네, 이 카페도 너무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연인들끼리 와도 좋고, 그다음에 여자들끼리 친구들끼리 와서 힐링하고, 그리고 강천은 우리 한기마을 펜션에 가서 하룻밤 자고 그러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사장님, 바쁘신데, 그 자영업도 하시는데 너무 바쁘신데 또 좋은 소식이 하나가 저한테 오더라고요.
네. 응. 아, 네.
뭐 이렇게 요즘에 막 연습을 하시고 뭘 준비를 하신다는 등 이렇게 손을 들었는데 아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좀 자랑거리가 될 것 같은데 한번.
제가 곡을 받았어요.
예.
<laughs> 그래서 연습실에 했어요.
와!
나중에 제 한 다음에 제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짠! 네, 축하, 일단 축하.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축하. 이거 칵테일인 줄 알겠어요.
자몽이에요.
<laughs> 저도 똑같은 거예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바쁘시구나.
네.
한참 됐잖아요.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린 게 몇 개월 만에 지금 인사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바빴죠. 예.
어떻게, 아, 너 그렇게 열심히 하신다고.
네. 열심히 내가 볼 때는 그 가수들의 심정을 알겠더라고요.
정말 잘 돼.
목소리가 나오려면 한 1,000번은 들어야 되고 500번 이상은 불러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그것도 안 돼서 제가요, 아예 이오부터 시작해서 다시 초기 마음으로 가서 엄청 했습니다.
아, 기초부터.
목이 터지도록.
아, 그 노래 너무 듣고 싶다.
네, 지금 아직 완성 아니고 좀 더 있다가 완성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개나리 처녀하고 뭐 아씨라는 노래를 제가 들었는데 너무너무 잘하시던데, 솔직히 그 선배님 못지않게 잘하시던데 본인 곡을 받았다는 게 저는 굉장히 기대 만땅입니다.
네. 네.
<laughs> 진짜요.
아, 네.
예.
제목을 알려드릴까요? 제목만 알려드릴게요.
네. 제목만.
살아갑니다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어떻게 살아갑니다라는 거는 노래를 들어야지 알겠군요.
그렇죠. 네. 그거를 궁극적으로
아, 앞으로인지 미래인지 뭐 과거인지 현재인지는
과거와 미래와 같이 돼 있습니다.
아, 더더욱 궁금합니다. 아, 정말. 저는 가사를 되게 또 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가사에.
좋을 거예요. 나중에 들어보시면 좋을 거예요.
아, 살아갑니다.
네.
제목만 들어도 그림이 그려져요. 약간.
그래요?
예, 예. 평범한 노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날 그 살아갑니다 노래로 또 선물을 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짠하고 나타나야 되잖아요. 예, 그동안에 우리 해주포차, 김포에 있는 해주포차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아껴주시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한 예, 인사말. 네, 짧게.
네.
예.
감사합니다. 저희 노래 나오면 신곡도 나중에 나오면 많이 들어주시고요. 우리 김포 저기 세준에도 좀 가끔 와주세요. 그리고 네이버에 좀 올려주세요.
<laughs> 좋아요, 빵빵빵.
감사합니다. 빵빵빵빵.
네, 이고지고메고 TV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는 거 잊지 마셔요. 바이바이. 다음에 뵙겠습니다.